안녕하세요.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. 십이월 십, 아, 벌써 수요일입니다. 이번 주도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열심히 열심히 방송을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이 <laughs> 네, 행복합니다. 그래서 어, 지난주 일요일날 쉬지 않고 또 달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또 쭉 달려볼게요. 어, 십이월은 마지막 달이기도 하고, 어, 또 아이들을 좀 세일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에 연말도 가깝고 뭐 여러가지, 그죠? 크리스마스 행사도 있고 선물 드릴 수 있는 달. 그래서 또 오늘도 할 수 있는 아이들은 할인해서 오늘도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첫 번째 아이부터 영상 얼른 준비할게요. 요번 아이는 아트방입니다. 아트방에서 요즘 작은 분인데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. 요렇게 커요. 큰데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이만 삼천 원에 요 정도 아주 상당히 크고, 작은 우리 요런 에어니움들도 이런 데 딱 좋을 것 같아요. 작은 에어니움 뭐 한 이만 원 하더라고요. 요게 이렇게 또 그 에어니움이 철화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참 다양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보면 십삼이에요. 내경 사이즈도 십에서 십 점 오까지 나옵니다. 여기 노란 꽃이고 십오 센티미터. 여긴 주황색이에요. 이렇게 바탕이 요거는 이렇게 우리 어 무슨 색이라죠? 황토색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여긴 푸른빛 이렇게 또 어울림이 됩니다. 그래서 요런 아이 주황색 꽃은 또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나? 예, 이만 삼천 원. 예, 요것도 십이 점 오. 예, 안에도 십 점 오까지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두 개예요. 어, 이만 삼천 원, 이만 삼천 원, 사만 육천 원. 예, 우수리 육천 원을 떼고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만 원에, 어, 택비는, 어, 없습니다. 두 번째, 우리 두 번째도 아트방이고요. 요 아이도 이만 삼천 원 두 개, 사만 육천 원인데 사만 원에 드리는 거. 여기는 네, 보라색이에요. 요렇게 어, 모양도 참 이쁘죠. 색상 요런 모양이고, 꽃은 요렇게 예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 식재하실 때 십이 점 오 안에 십 점 오, 높이 십사 점 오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, 뭐 십, 십오 조금 차이가 있나요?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딱 되고, 여기도 이렇게 오면 십오 센티미터 조금 차이 있습니다. 여기에도 십이 점 오 나와요. 여기 노란 꽃, 보라색 꽃입니다. 요거 두 개도 이쁘지요? 예, 사만 육천 원인데 육천 원 빼고 사만 원 올려드리면서, 예, 택비는 안 받습니다. 예, 이 번이에요. 사만 원 데려가세요.
세 번째예요. 우리 세 번째는 민공방입니다. 요거 요런 타원형이에요. 요렇게 복주머니로 복주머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타원형. 이런 게 우리 그 뭐라 그랬지? 대나무 이렇게 해놓은 느낌이죠. 이런 아이예요. 파란 리본으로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요거는 네, 이만 사천 원이에요. 여기 사이즈 십삼 점 오, 여기도 십일, 요렇게 내경 들어가면 십에서 십 점 오 나옵니다. 요거 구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에요. 요것도 민공방입니다. 요런 꽃 너무 이쁘죠? 보석도 밖에 있네요. 요거, 요것도 미니고 두 개, 요것도 이만 원. 요렇게 보시면 뭐 십에서 십 점 오, 요런 위에가 프릴이죠. 요렇게 프릴로 되어 있는 아이고, 여기도 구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는 구 센티미터, 여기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 요렇게 돼요. 근데 요 계산을 하면 이만 사천 원 두 개, 사만 팔천 원, 사만 원, 팔만 팔천 원이에요. 요렇게 네 개가 팔만 팔천 원인데, 어, 이만 삼천 원이나 할인해 드려요. 그러면 얼마죠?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엄청 많이 할인해 드리죠. 요거 있는 아이들 요렇게 이제 마지막 아이들 구성이 돼서 이만 삼천 원 할인해 드렸습니다. 받는 가격 삼 번 육만 오천 원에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. 네 번째, 우리 네 번째 또 요런 아이예요. 요거 어, 꽃도 이쁘죠? 색상이 요렇게 다 각각 연두색, 요건 요런 브라운색, 분홍색 하늘이에요. 그래서 요거도 가격 아, 똑같이 요거는 직사각형 모양, 살짝 직사각형 십, 또 여기도 구 센티미터 나오죠. 여기도 이렇게 꼭꼭 집어서 프릴로 프릴로 만들어진 이런 복주머니, 사각 복주머니입니다. 이만 원씩 이렇게 보내드리고요. 요거는 분홍색입니다. 분홍색에 십 점 오 나오고 여기도 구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드리는 가격 육만 원 갑니다. 그러면 하나 둘 셋 육만 원, 육만 원에 삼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삼 플러스 일로 사 번이에요. 육만 원 올려드릴게요. 다섯 번째요. 다섯 번째는 요런 아이 또 분홍색 요렇게 두 개입니다. 분홍색 두 개, 연두색으로 리본이에요. 요거 두 개와 또 파란색 두 개 있습니다. 이만 사천 원씩이죠. 십삼 점 오, 십삼 점 칠, 예, 요것도 십일 점 오에 높이는 요거 십 센티미터, 요렇게 십 센티미터. 요것도 요런 빨간색 리본이에요. 두 개. 요것도 두 개, 두 개씩, 두 개, 두 개씩 나눔을 하셔도 좋고요. 십사 점 오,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십입니다. 그리고 요 두 개는 키가 커요. 십 점 오, 여기도 십 점 오 나옵니다. 이만 사천 원 세 개, 구만 육천 원입니다. 드리는 가격 이만 육천 원을 잘라내고 오 번 칠만 원, 요렇게 네 개에 이만 육천 원 할인이네요. 요거 그냥 거저 가져가시는 폭입니다. 음, 오 번 칠만 원 올려드릴게요. 육 번이에요. 우리 육 번, 예, 요거, 요거 짙은 밤색입니다. 요거 두 개는 짙은 밤색. 요런 아이예요. 롱분이죠. 가격은 이만 이천 원. 요것도 민공방입니다. 요거는 요런 블루 색상이에요. 같은 어두운 것끼리 묶음을 했습니다. 요런 블루 색상. 요것도 오늘 굉장히 싸게 올려드릴게요. 십 점 오. 여기도 십 센티미터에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넉넉해요. 이렇게 좀 작죠? 이렇게 보면 십오 센티미터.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. 어, 폭이에요. 폭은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. 여기도 십 센티미터. 여기 요 색상 어두운 컬러들입니다. 예쁘죠? 꽃들로 이렇게 돼 있고 이만 이천 원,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요거 만 육천 원 할인. 오늘 아주 싸게 크리스마스 대비 <laughs> 미리 십이월 달 선물 드리는 기회입니다. 육 번이에요. 요거 민공방 롱분입니다. 세 개를 오만 원에 만 육천 원 할인입니다. 칠 번이에요. 어, 너무 예쁘다. 요 꽃 좀 보세요. 꽃잎도 좀 크고 요런 아이고 자전거가 있고요. 우리 여기 고양이가 있습니다. 요 이제 요거 어, 민트 색상에 이렇게 이어서 보다 보니까 요건 살짝 그레이가 돼 있어요. 민트 없어서 이렇게 세 개를 맞춰 볼게요. 가격은 이만 이천 원, 육만 육천 원. 드리는 가격 칠 번도 오만 원입니다. 십. 또 높이 십오 센티미터 살짝 넘지요. 폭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십이에요. 또 여기도 요렇게 보면 십오 센티미터 세 개 갑니다. 이만 이천 원 세 개. 칠 번 오만 원 올려드릴게요. 여덟 번째 분홍분홍. 네, 분홍분홍. 네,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어요. 이런 꽃들입니다. 아유, 너무 얌전한 느낌 들죠? 분홍분홍 색상. 여기 요거 세트도 팔 번도 오만 원에 십 점 오. 여기 십오 센티미터. 여기도 십에 십오. 또 요것도 맞아볼게요. 이것도 십 점 오 나옵니다. 이거가 조금 더 벌어졌어요. 십오 센티미터예요. 이런 거 분홍색으로만 쫙 돼 있습니다. 역시 요 아이도 오만 원에 만 육천 원 할인이죠. 오만 원 올려드립니다. 아홉 번째예요. 우리 아홉 번째도 예쁜 해바라기가 있고요. 여기는 무슨 꽃이 튤립? 요 꽃 이쁘게 유리잔에 꽂혀 있습니다. 여기는 리본으로 또 장식되어 있는 요렇게 핫한 아이들이에요. 이것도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고 십 대표로 보면은 십에서 십 점 오, 높이 십오 센티미터 넉넉하죠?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십오예요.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여기는 거의 이제 흰색 톤으로, 흰색 톤으로 어, 구성된 구 번입니다. 역시 여기도 예, 오만 원 드립니다.
열 번째 노란색. 여기는 이제 노란 톤들이에요. 노란색에 요렇게 예쁘게 꽃병이도 꽂혀 있고요. 묶음으로도 돼 있고요. 이런 아이들입니다. 노란색 톤이고, 어, 컬러 이렇게 보면 색상 영상에서 다 뚜렷하게 나오죠. 이렇게 예쁜 아이들. 예, 여기도 십, 십, 십사 점 오 이렇습니다. 이거 좀 키가 크죠? 십오 나옵니다. 여기도 십 센티미터예요. 키만 살짝 큽니다. 이 아이들도 똑같아요. 이만 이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에서 더 깎아드려서 오만 원 십 번입니다. 십일 번 홍조입니다. 또 우리 홍조 요렇게 사각이죠? 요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다리가 아우 시원스럽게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요런 아이, 붉은색에 하얀 우유 이렇게 샤워했어요. 요거는 가격이 이만 사천 원, 두 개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를 볼게요. 여기도 우리 내경으로 보면 네, 십이 센티미터, 내경 십이에 여기도 구 점 칠, 우리 높이는 십 점 오 정도? 자, 여기는 십이? 어, 십이 조금 높은가요? 내렸습니다. 여기 십이 점 오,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건 빨간색. 요거 너무 이쁘죠? 여기 보석 박으면 더 이쁘겠다. <laughs> 네, 어, 제가 보석을 박아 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이에요. 보석 박으면 더 뚜렷하게 나올 것 같으죠? 어, 홍조 십일 번 이만 사천 원 두 개 사만 팔천 원 드립니다. 열두 번째는 홍조예요. 홍조. 요런 반달입니다. 요런 반달 이쁘죠? 요것도 만들기 또한 좀 까다롭죠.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해놓은 아이예요. 물 빠짐 참 좋겠죠? 뒷모습, 다리. 다리도 이렇게 이어서 깔끔해 보입니다. 예, 요거는 이만 오천 원. 홍조 할인 안 되고 십삼 점 오, 십 점 오. 예, 내경도 뭐 거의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? 이 높이에요. 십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는 십삼, 십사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 두 개. 예, 홍조 십이 번 오만 원 올려드립니다. 열세 번째예요. 여기 흰색에 요런 타원형이 또 요런 반달이 있고요. 요건 또 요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각기 다른 요거 요런 모습이에요.
여기도 <laughs> 요것도 보석 박으면 예쁘겠습니다. 예, 제가 또 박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있고, 요거는 또 반달 해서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, 여기 높이 십삼 점 오, 여기는 십이, 보이시죠? 십삼, 십삼, 네, 십삼 할게요. 살짝 높습니다. 역시 흰색이에요. 흰색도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, 밑 여기는 십 점 오, 여기는 십일 센티미터, 흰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십삼 번이에요. 이것도 오만 원 올려드립니다. 홍조 십사 번이에요. 홍조 십사 번 입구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층층이 요런 아이예요. 이것도 이만 오천 원. 다리 이렇게 이런 모습들 이쁘죠? 이것도 이런 그린색으로 보시면 돼요. 그린색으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삼, 높이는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여긴 또 키가 좀 더 크죠? 십이 센티미터예요. 여기도 거의 십사에 가까운 폭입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십사 번입니다. 똑같은 가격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, 오만 원, 십사 번 올려드려요. 십오 번이에요. 우리 십오 번은 조금 디자인이 독특합니다. 뚱딴 지분 요런 아이예요. 이렇게 보시면 좀 표시가 나실까요? 좀 다르죠? 여기서 이렇게 이런 모습에, 근데 요 뒤에도 이렇게 보셔도 표시가 이렇게 납니다. 정말 뚱딴지 이런 아이예요. 요거 큰 아이가 있었죠. 구만 원짜리. 그거보다 훨씬 작은 요런 아이인데, 요거 찾다 보니까 요 두 개가 같은 모양이에요. 이렇게 엉덩이 한번 보실까요? 이런 <laughs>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또 요렇게 해 놓으셔도 멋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왼쪽으로 코사지가 가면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요렇게 짙은 아이가 나와요. 그래서 그 위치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낮고 여기가 높습니다. 요 우리 모양 살리기 너무 괜찮을 것 같으죠. 요거 그린색이고요. 또 보면은 요렇게 잴게요. 요래 하면은 거의 십오 센티미터, 내경은 십이 점 오에서 십삼까지, 여기도 십사 점 오 나옵니다. 요렇게 코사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돌려놓으셔도 이런 코사지가 보이고, 또 여기 이렇게 해볼게요. 아이고, 번호표를 떨어뜨렸고, 요거 가격이 삼만 오천 원 너무 좋지요. 십사 점 오, 여기도 십사, 요렇게 우리 높은데 십사 점 오 볼게요. 요런, 요렇게 보이죠? 요렇게 위에서 좀 볼까요? 어, 위에서 보면 입구가 요렇게 생겼습니다. 좀 다르죠? 이런 모습들. 확연히 위에서 봤을 때는 더 좀 독특한 디자인입니다. 요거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 두 개 세트. 예, 십오 번이에요. 칠만 원, 칠만 원 올려드립니다.
아트방이에요. 우리 아트방에 요 대자입니다. 대품 가격은 삼만 육천 원짜리, 삼만 육천 원. 그래서 십육 번 빨간 꽃, 십칠 번 파란 꽃, 십팔 번 주황색 장미입니다. 요거 세 개 남아서 쭈루룩 올려드려 볼게요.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요런 아이 하나씩 이렇게 가져가십시오. 이렇게 볼게요. 여기는 요런 모습이에요. 요는 나무 같아, 그죠? 우리 큰 참나무, 참나무처럼 나무결을 표현했습니다. 요런 모습에 뭐 무겁지 않고 안에 깔끔하고 이렇게 별로 돼 있습니다. 번호표가 또 똑 떨어지고 요런 아이예요. 그래서 사이즈 보면 요렇게 재면 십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서 이렇게 재면 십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빨간 꽃입니다. 이거 십육 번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십칠 번입니다. 여기도 파란색 꽃이 아주 환상이네요. 여기도 십팔 점 오 나오고요. 여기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얼마예요? 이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가격 삼만 육천 원입니다. 또 요거 볼게요. 여기도 나무 같아요. 그죠? 나무 표현 오돌토돌 우리 참나무 결입니다. 참나무 결. 요런데 여기 또 맞춰서 주황색 꽃 아트방이에요. 이런 모습에 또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, 여기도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 이십이 나옵니다. 요렇게 세 개. 이제 아트방은 요런 아이가 위에 입구가 별처럼 되어 있는 아이예요. 그리고 그래서 어, 가격이 십육 번 삼만 육천 원, 삼만 육천 원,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요 아이는 할인이 없고 낱개 판매 할인 없고 택비 안 받을게요. 택비 안 받으니까 삼만 육천 원이면 좋은 찬스. <laughs> 아시죠? 삼만 육천 원 어디나 다 택비 받죠. 택비 없이 또 삼만 육천 원이라 깎아드리는 거 없이 보내드립니다. 십육 번 삼만 육천 원, 십칠 번 삼만 육천 원, 십팔 번도 삼만 육천 원 보내드려요. 십구 번, 이십 번입니다. 십구 번, 이십 번. 요거 홍조예요. 홍조. 요는 이렇게 보시면 흰바탕, 흰바탕. 여기 블루 색상이죠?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밑에 다리고 요렇게 뭐 같을까? 우리 올갱이? 소라? <laughs> 요런 느낌이 들죠? 요런 분에 흰색이 있고 요렇게 꽃 다발이에요. 요렇게 다발로 해서 요렇게 해놓는데 요런 모양의 입구가 넓습니다. 입구는 넓고요. 가격이 팔만 원이에요.
여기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우리 내경 사이즈 들어가도 흙 담는데 열여덟 가지는 충분히 담을 수 있어요. 높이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. 요런 흰색. 요거 흰색은 십구 번이에요. 요거 같은 블루, 같은 홍조 블루색에 꽃은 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좀 더 독특한 컬러죠? 요렇게 묶음으로 요렇게 돼 있고, 여기도 홍조만의 컬러 색상 요런 모습이에요. 저는 요런 색상 참 좋아요. 홍조 거. 이렇게 해서 이십일 번이고, 어, 이십 번이고 가격은 팔만 원. 여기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있고 안에 뭐 십구 센티미터까지 가능하고요. 여기도 이십칠 나옵니다. 이렇게 두 개예요. 우리 대품들 정말 뽐나게 심고 싶으시다 그러면 요런 우리 홍조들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십구 번 팔만 원, 이십 번 팔만 원 올려드립니다. 이십일 번, 이십이 번입니다. 요거 이십일, 이십이 빨간색이, 어, 이십이 번 오늘 마지막 아이예요. 그래서 요런 꽃들이에요. 여기는 요런 꽃들로 되어 있습니다. 아까는 작은 묶음이었다면 한 송이 꽃이에요. 도라지 꽃인가? 이쁘죠? 여기도 이렇게 어우, 줄기도 접어서 남은 잎까지. <gasps> 여기 보세요. 요런 그린색 톤, 그린색 톤의 홍조 요런 모습입니다. 어, 뭐 흘러내린 용암이 흘러내리는 느낌? 네, 여기도 요렇게 생겼어요. 입구가 널찍하죠? 사이즈 볼게요. 요 키 이십칠 나옵니다. 요 입구 이십, 이십 점 오, 이십 점 오 센티미터. 그러면 내경 사이즈, 음, 십팔 센티미터까지 충분히 흙이 올라오고 이십칠 보셨죠? 요 아이는 이십일 번이에요. 요거 빨간색, 우리 홍조의 빨간색이고 요런 꽃들이에요. 또 여기도 역시 요렇게 아주 작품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. 여기도 빨간 울퉁불퉁 소라, 여기 하얀 우유 살짝 샤워, 요런 모습. 이렇게 멋있죠? 요런데 한번, 아, 좋은 내 아이가 있다 요런 거 할 때 요런 거 한번 또 식재 해보세요. 이십 점 오예요. 내경도 한 십팔 센티미터 옵니다. 이십팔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십팔 센티미터 요런 거 멋있죠? 작품입니다. 예, 이십일 번 요 아이예요. 하얀 도라지꽃. <laughs> 예, 팔만 원. 이십이 번 빨간색, 요 역시 팔만 원 오늘 보내드립니다. 어, 십이월 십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그래서 이제 뭐 할인하는 아이도 있고, 또 후반에는 우리, 음, 홍조는 할인이 안 되니까 그래도 대품들 멋있는 아이들 이렇게 오늘 또 선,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도 차근차근 잘 봐주시고요. 어, 뭐 연말에 또 이렇게 세일들 들어가고 할 때 아낌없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어, 수요일 저녁 행복하세요. 이쁜화분 여기서 마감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